알고 보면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 모두의 뒤통수를 친 반전 이야기. 오늘의 차트, 세상을 속인 반전 사건. 오 위, 영 점 오 톤 살인자의 비밀.
I killed my nephew. He said, I killed my nephew.
조카를 죽였다고 자백하는 여자. 그런데 난데없이 전기톱으로 집벽을 부수는 경찰. 그 안에서 여자를 힘겹게 끌고 나옵니다. 여자의 몸무게는 무려 오백 킬로그램. 스스로 몸조차 가눌 수 없기에 침대에 누운 상태로 체포된 건데요. 그는 이십팔 세의 마이라 로잘레스. 어쩌다 조카를 죽였을까요? 여동생 그리고 네 명의 조카와 살고 있던 마이라.
Oh, you broke his arm. Oh, here, let me try to fix it. Eliseo, give me the robot.
순간 침대에서 굴러떨어진 마이라는 조카를 깔아뭉갠 상태로 몸을 가누지 못했죠. 결국 조카는 고통에 발버둥치다 질식사. 사람들은 마이라를 영 점 오 톤의 살인자라 불렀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부검 결과 조카는 질식사가 아닌 둔기로 머리를 맞아 사망한 것. 자신의 무게 때문에 팔조차 들 수 없는 마이라가 조카를 때리는 것은 불가능했는데요.
Myra, tell me the truth. You didn't kill him, did you?
Mister Valdez, this is what happened.
마이라가 털어놓은 충격적인 진실. 평소 마이라 여동생은 자녀들을 학대해왔고
I hate you, Mom. I really do.
Shut up!
그날도 술에 취해 엘레세오를 심하게 때려 결국 숨지게 했다는 겁니다.
I tried to protect my sister, and I was already dying. I was gonna get capital murder charges.
여동생이 감옥에 가면 조카를 돌볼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 죄를 대신 뒤집어 썼던 마이라. 뒤늦게 밝혀진 영 점 오 톤 살인사건의 충격적인 전말이었습니다. 사 위, 올림픽 영웅의 거짓말.
Freeze! And give everything you got!
강도가 쏜 총에 맞아 사망한 할머니. 그런데 그의 죽음과 함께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납니다.
Hey, check this out. Stella Walsh was killed during an armed robbery.
Stella Walsh? The Stella Walsh?
할머니는 사실 미국의 육상 영웅 스텔라 월시. 데뷔하자마자 스무 번이나 세계 신기록을 갈아치운 금메달리스트였죠. 그런 스텔라에겐 숙명의 라이벌이 있었는데요. 바로 헬렌 스티븐스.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에서 세계 최고였던 스텔라를 꺾은 겁니다.
This is ridiculous. I must be dreaming or something.
하지만 결과를 받아들일 수 없었던 스텔라. 왜냐하면
Miss Stephen, who won the gold medal, is a man.
헬렌의 낮고 굵은 목소리,
Hello, everybody, and goodbye.
여자로선 불가능한 스피드를 들며 헬렌의 성별에 의혹을 제기한 스텔라. 올림픽 조직위원회에 헬렌의 성별을 밝혀달라고 제소하는데, 그렇게 올림픽 사상 최초로 실시된 성별 확인 검사 결과는
Are you kidding me? I cannot believe this.
헬렌은 여자였습니다. 이후 천구백팔십 년 스텔라가 강도의 총격에 사망하면서 시체 부검이 이루어지는데요.
Oh my God, what's happening here? Was she a man then?
처음으로 밝혀진 스텔라의 비밀. 스텔라는 남성과 여성의 성염색체 그리고 생식기까지 모두 가지고 있었던 것. 과거 헬렌에게 제기했던 성별 의혹은 사실 본인의 이야기였던 겁니다. 삼 위, 연쇄살인마의 고백. 천구백구십이 년 스웨덴 은행 강도범으로 붙잡힌 토마스 퀵은 경찰에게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Please don't do it!
But he wouldn't stop screaming, for God's sake. So I had to get rid of him.
십이 년째 미궁에 빠져있던 요한 실종 사건. 토마스 퀵은 자신이 요한을 살해했다고 자백한 건데요. 토마스는 요한의 신체적 특징과 살해 장소를 정확하게 짚어내며 매우 뻔뻔하게 현장 검증에 임하죠. 이후 살인 혐의로 재판정에 서게 된 토마스. 그런데 그의 고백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I killed a lot more than just him. I've killed so many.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약 삼십 년간 아홉 살 소녀부터 중년 여성까지 무려 서른 명을 살해, 시체를 훼손하고 인육을 먹기까지 했다는 것. 실제로 토마스의 집에서 흙이 묻은 신발과 흉기가 발견됐고 시체를 유기했다는 장소에선 사람의 뼈 조각이 발견됐는데요. 결국 여덟 건의 살인이 유죄로 인정되며 수감된 토마스 퀵. 그런데 얼마 후
Everything I said was a lie. I'm not a murderer.
본인이 무죄라며 돌연 말을 바꾼 토마스 퀵. 사실 그의 진짜 이름은 스투레 베르그왈. 마약에 찌들어 살며 좀도둑질을 일삼던 중 세상에 관심을 받고 싶다는 욕구가 치밀었고 토마스 퀵이라는 예명을 만들어 연쇄 살인마 연기를 하기로 한 거죠. 각종 살인사건 기록을 섭렵해 범행 수법을 익히는가 하면 여러 미제 사건의 상황을 달달 외운 토마스 퀵. 흙이 묻은 신발과 흉기, 뼈조각 등 살인 증거 역시 모조리 본인이 만들었던 겁니다. 결국 정신질환을 이유로 무죄 판결을 받은 토마스 퀵. 스웨덴 사법부 전체를 웃음거리로 만든 최악의 거짓말이었죠. 이 위. 지방을 노린 엽기 살인. 이천구 년 십일월 페루를 떠들썩하게 만든 엽기 사건. 한 갱단이 행인들을 무차별 살해했는데 그 수가 무려 육십 명 이상. 그런데 이들이 시신에서 꺼낸 건 사람의 지방이었습니다. 이 지방을 화장품 원료로 팔아넘겼다는 충격적인 사실.
Declarado, han manifestado cómo victimaban a las personas con el fin de extraerle en laboratorios rudimentarios la grasa humana.
수사 담당자 펠릭스 무르가 국장은 화장품용 사람 지방의 가격은 일 리터당 만 오천 달러, 우리 돈 약 이천만 원에 거래된다며 살해한 사람의 지방을 전문적으로 화장품 회사에 넘기는 국제조직이 판을 치고 있다고 했죠. 그런데 얼마 후 드러난 뜻밖의 진실. 사건 자체가 모두 거짓이었다는 것.
Then who was behind such lies?
That was Felix Mura, the initial investigator of the case.
놀랍게도 범인은 수사 담당자 펠릭스 무르가. 그는 우연히 야산에서 수십 구의 유골이 발견됐다는 제보를 접한 후 병원에서 몰래 지방을 사들였고 사건과 무관한 갱단 조직을 협박, 거짓 자백까지 받아내 사건을 날조했던 거였죠. 사실 얼마 전 펠릭스 무르가는 마흔여섯 명의 마약 밀매 조직원들을 체포, 독단적으로 총살해버렸고 언론의 비난이 쏟아지자 세간의 관심을 돌리기 위해 사람 지방으로 만든 화장품 사건을 꾸며냈던 겁니다. 일 위. 전쟁을 일으킨 증언.
While I was there, I saw the Iraqi soldiers come into the hospital with guns. They took the babies out of the incubators. Took the incubators and left the children to die on the cold floor.
이라크가 쿠웨이트를 기습 침공했던 천구백구십 년 미국 의회에서 열린 특별 공청회. 쿠웨이트 병원에서 자원봉사를 하던 소녀 나이라는 이라크군이 미숙아를 살해하는 광경을 봤다고 폭로했죠. 그 결과
Tonight, twenty-eight nations, countries from five continents, have forces in the Gulf area standing shoulder to shoulder against Saddam Hussein.
미국과 연합군이 참전을 선언, 분노 여론을 등에 업고 시작된 전쟁이 바로 걸프전이었습니다. 이후 전쟁이 끝나면서 미국의 한 언론에서 쿠웨이트로 직접 건너가 나이라가 폭로했던 인큐베이터 사건을 취재하는데요. 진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It seemed quite clear that there weren't any deaths which had been deliberately the cause of the Iraqis having gone in and stolen equipment.
당시 증언은 전부 거짓.
Just follow the script. Kuwait's future is in your hands now. You have to make this work.
사실 나이라는 미국 주재 쿠웨이트 대사의 딸. 심지어 전쟁 당시 쿠웨이트가 아닌 미국에 있었지만 쿠웨이트 국왕은 미국을 전쟁에 끌어들이는 것만이 살 길이라고 판단. 미국 홍보회사에 무려 천백오십만 달러, 우리 돈 백오십억 원을 건넸고 그 합작품이 나이라의 거짓 증언이었죠.
It was all part of a campaign to turn Saddam Hussein, at least in the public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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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sciousness, into Adolf Hitler.
Took the incubators and left the children to die on the cold floor.
소녀의 새빨간 거짓말이 결국 걸프전이라는 국제전쟁을 일으켰던 겁니다.